와, 무서움. 미쳤다. 또 있다. 제 앞에.
꿀집? 확인 유지하기.
이기절.
커버 더 못해줘요. 빠질 수 있으면 빠져요.
네.
다 잡으셨는데?
확실히. 야, 무서움 미쳤다.
꿀집에서 액션 없어요.
오토바이 제 쪽.
확인.
아, 오토바이 확인.
기절. 잘 쏴, 잘 쏴.
기절. 둘 다 기절.
잘 쏴, 잘 쏴.
나이스. 뭐 있어요?
3명 뛰는 중. 1번 핑.
응.
확인. 하나 기절.
확인, 확인.
얘네 뒤에서 붙는다.
싸운다.
택도 없네.
어차피 쟤네 아웃서클이라.
예, 저 딴 데 볼게요, 그냥.
연막
아까 그 창고에서 붙는 거 조심해요. 일로,
쪽 개피 하나?
네.
창고 쪽 붙는 거, 얘 우리 쪽밖에 없음. 가. 이 뿌락지 걸릴 것 같은데?
나무 하나 기절.
경박사 하나 뜨긴 떴는데.
밑에서 쏜다.
아, 탄 들어온다, 탄 들어온다.
이 뿌락지가 어디로 하나?
아, 렌더링이야. 210방향 렌더링. 따개비.
에.
새끼 어디 갔냐?
아, 렌더링.
따개비 하게.
네, 저 따개비는 다른 따개비.
4번 핑 끝에 따개비, 여기 4번 핑.
하나 기절.
집에 2층.
뭐야, 뒤 붙었다.
아, 예, 그니까 내가 하나 붙는 거 깼잖아, 창고.
따개비.
확인, 확인.
컷, 컷, 컷,
와, 얘 뭐야, 바사.
오.
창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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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걔
컷, 컷.
어,
창고.
잡았어요.
살릴게요, 살릴게요, 살릴게요.
내가 말했던 애. 예, 예.
아, 깜짝 놀랐네. 우리 여기 이쪽으로 붙어야 돼요. 1번 쪽으로. 차 다 써야 되고.
네.
지금 1번에는 버기 한 대 대져 있어요. 인장님 출발 준비?
네.
우리 차, 버기가 끝인가?
있음. 아니요. 그 트럭 살아있음. 트럭 갖고 왔음, 내가.
에이, 존나 잘 쏴.
여기, 여기. 천천히 하면 될 듯. 얘네 왼쪽, 우측 아래로 깎고 와요.
저 P1인데.
수류탄 안 다닌다. 와, 이 빡빡이네.
하나 기절.
나이스.
잠깐만요. 바로 앞에 있거든요.
뭐야, 서클 뭐야? 서클 좋아요, 이거.
아야. 아이씨, 뚝배기 나왔네.
나이스!
아, 안 돼.
나
하나, 하나. 여기 지금 왼쪽.
알았어.
240 멀리 꼭대기에, 여기.
아, 245 오토바이. 컷. 오토바이 컷. 기절.
나이스.
어디 떨어졌지?
네, 집 박았어요. 2번 핑 집 박았어요.
네. 살리려고 온다.
아니다, 다시. 네. 한 이쯤이었던 것 같아요.
돌 쪽, 돌 쪽.
네. 한 대.
네.
돌 뒤 정확히.
네.
오른쪽 살짝 깎을게요. 나이스.
하나 기절.
확인. 아, 뒤 다른 팀 있어. 얘 필이 앞에 있는 거? 피 감고 있을 듯, 나무 밑에서. 그 밑에. 나이스. 그 다음에 뒤에. 이쪽. 1번 쪽. 천천히. 저 살릴 생각하지 말고. 자, 그쪽으로 갈게요, 그냥.
깎는데 온다.
우와, 나이스! 바사야!
오토바이. 제 쪽 오토바이.
확인.
오토바이 기절. 차도 밑에 차도 탔어요.
나이스.
아이고. 너무 잘했다. 온다.
아까 맞는다.
거긴 지옥이야.
컸다. 셋 이상.
하나 기절.
전멸해버렸다.
한 명. 하나 더.
나이스.
인증 앞에도 있는데 그러면은?
네, 하나 더 있어요.
아, 저 하나가 아니었구나.
이거 다른 거 잡은 거고.
음.
살리고 있겠다.
붙어 있지 않을 텐데 떨어져 있는 것 같은데.
네, 바로 옆에 있어요.
그리고 아파도 저기 있다. 기절.
기고 있다, 기고 있다. 기절당한 건가? 와장님 나올 수 있어요?
나 차 불러.
저 따라와요, 하나.
제 쪽으로 올래요? 아, 이쪽으로 나 2번으로 붙일게.
하나 기절.
네, 나이스.
저 양각.
위치 브리핑 돼요?
제 앞에 바로. 1번 핑 둘.
아, 확인, 확인.
하나 기절. 하나 더 있었어요, 거기.
끝, 끝.
나이스.
네.
바퀴 나갔음, 쟤들.
115. 내 쪽으로 온다.
사운드 확인.
두 대 막아놨어요.
박았다, 이거. 하나?
하나 기절? 아니에요. 최소 셋. 들어갔어요. 1층. 1층 안에 개피.
한 대 더.
일단 여기는 각 안 나오긴 하는데.
2층에 다시 얼굴 내밀어요. 이쪽 단차에 사람 있거든요? 4번에.
네.
연막 치고 들어가야 돼.
네, 4번에 하나고 나머지 3명 집.
저 노연막.
집 나온다. 저 죽어요. 집 애들 다 나왔어요. 집 애들, 집 여기 다 자기장 밖, 다
라스트 집.
네.
자기장 밖. 하나 살았어. 얘 라스트 하나예요.
끝.
뿌야.
아, 쫓.